자, 십이 강의 Gateway 해주세요. 이거 하나 나왔지? 내용부터 쓸게요. 십이 강 Gateway. 한 줄에서 핍니다. 십이 강 Gateway. 내용 쓸게요. 먹는 것에 따라 결정되는 공동체의 운명. 먹는 것에 따라 결정되는 공동체의 운명. 먹는 것에 따라 결정되는 공동체의 운명. 괄호치고 집단의 정체성과 유대감 형성. 집단의 정체성과 유대감 형성. 여기서 나와 있는 내용 뭐 그거죠. 결국 먹는 것이 중요하다. 어, 그래서 어떤 단체가 됐든지 간에 한 단체가 있으면 걔네들이 같이 먹는 그런 음식이 뭔지에 따라서 서로에 대한 뭐 소속감이라던가 나의 정체성이라던가 이런 게 결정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나라 봐라. 우리나라 뭐 먹냐, 여자애들. 어, 맨날 그렇게 엽떡만 먹어대지? 그치? <laughs> 엽떡 먹고 마라탕 먹고 어, 그런 것들이 뭐 이제 막 매운 거 먹고 그런 게 어쨌거나 한 집단의 그런 문화가 되고 그런 먹는 걸 공유하는 것 자체가 그 사람들끼리의 뭐 소속감이라던가 정체성이라던가 이런 걸 표현하게 된다는 거야. 음. 첫 번째 줄 볼게요. 왜? 왜 쓰던 거네. 자, 볼게요. 자, 음식은 unites 들어가 있네요. 요거 지금 동사로 들어갔을 때 결합시키다라는 뜻이. 음. 그래서 음식이 결합시킨대. 그리고 as well as 들어가 있네요. 그럼 요 앞에 들어가 있는 unites가 B, as well as 체크, 뒤에 있는 distinguishes가 A로 들어가는 거지. 그지? 그러면 결합시킬 뿐만이 아니라 distinguish 하니까 구별하고 나눈다는 거지. 그지? 자, 여기서 B as well as A 나와 있을 때 A뿐만 아니라 B도 라는 뜻이죠. 그래서 같은 뜻으로 not only A but also B 써줄 수 있겠고요. 여기서는 지금 동사를 갖다가 표현을 해준 거지. 그러면 음식이라는 게 결속을 시킬 뿐만 아니라 구분도 한다는 거야. 그러면 음식을 뭘 먹는지에 따라서 그 공동체 안에서 서로 결속도 되는 거고 그 다른 공동체들끼리 구분을 할 수 있다는 거지. 뭘 먹는 사람들인지에 따라서. 그죠? 자, 그러면서 eaters 이런 먹는 사람들을 구별도 시키고 결합도 시키고 이렇게 되는 거야. Because 왜냐하면 what and how, what eats까지가 요 because 뒤에 있는 주어절.
얘가 주어 역할을 하는 절이고 요 forms가 동사죠. 그죠? Much of one's emotional tie, 요게 지금 목적어. 자, 그러면 여기에서 그 because 뒤에 원인이 들어가 주는 게 what절이거든? 이때 what이랑 how가 같이 의문사가 지금 두 개 들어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있을 때 요거는 이제 뭐야, 뭐 관계대명사라고 보기는 힘들고 how가 같이 있으니까 간접 의문문으로, 간접 의문문은 앞에 의문사로 시작을 하지만 물음표 있는 그런 의문문이 아닌 거지. 그래? 그래서 얘네들은 어순이 의문사로 시작을 하되 일반 의문문처럼 주어 동사 도치를 하지 않고 원래 어순 그대로 가야 되는 거죠. 그죠? 요 안에서 우리가 what이라는 의문사는 정확한 품사가 의문 대명사거든. 그리고 how가 의문 부사죠. 그래서 이때는 what 자체가 하나의 의문사이자 명사의 역할을 같이 해줄 수 있어. 그래서 뒤에 보면 one이 주어, it이 동사죠. 그죠? it 뒤에 지금 목적어 없지? 그지? 요 목적어 역할 what이 같이 해주고 있는 거야. 어, 그래서 어떤 사람이 먹는데 무엇을 먹고 어떻게 먹는지가 forms 형성한다는 거야. 그 사람의 겨- 그 뭐야, 정서적인 이런 유대감, 그런 연결성을 이제 형성한다는 거죠. 그죠? 이때 정서적인 유대감 같은 거 우리 tie를 셀 수는 없지. 그지? 그래서 요 앞에 보면은 요것들 중 많은 것, 이때는 many 아니고 much로 들어가 있는 거야. 셀 수 없어요. 음. 그래서 유대감 중에 많은 것을 이제 형성을 해. 그 유대감은 뭐에 대한 유대감인 거야? 그 그룹의 정체성에 대한 것이야. 그죠? 음. 그래서 그 정체성에 대해서 이제 많은 유대감과 어, 그런 것들을 많이 형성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뒤에 보면은 be it a nation or an ethnicity 들어가 있거든. 여기서 be 주어 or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을 때 이 표현이 무슨 표현이냐면 원래는 whether it be A or B 이렇게. 앉으세요. 십이 강 Gateway. 자, 이거 원래 표현이 whether it be A or B 이렇게 들어가는 표현이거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있을 때 이때 뜻은 그것이 A든 B든 이란 뜻이야. 그럼 여기에서의 whether는 부사절을 이끌어주는 접속사로 들어간 거지. 그지? A든지 B든지 간에 상관없다라는 뜻으로 이때 우리가 부사절에서 들어가는 접속사는 접속사 그냥 내가 생략하고 싶으면 할 수 있지. 그지? 그래서 그냥 접속사를 생략하는 거야. 그 대신에 아무렇게나 막 빼면 안 되니까 여기서 뭔가 생략되었어요 라는 뜻으로 지금 주어 동사를 도치해주면 이 표현 전체가 be it A or B 이렇게 들어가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바뀌어 있는 거야. 그러면 이것도 원래 문장은 Whether it be a nation or an ethnicity. 원래는 요 문장이었겠지? 그지? 여기서 지금 whether를 생략하고 주어 동사 도치한 구문이고요. 지금 Gateway 첫 번째 줄 맨 끝부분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것이 A가 됐든지 간에 B가 됐든지 간에, 그러면 여기에서 그것이 국가가 됐던지 간에 우리가 ethnicity 들어가 있네요. 요건 민족성 받는 거지, 민족성. 그래서 나라 전체에 대한 그런 정체성이든 간에 그 나라나 그런 뭐 한 나라에 있을 때 그 나라로만 구분이 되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도 민족이 어떤 민족인지에 따라서 다르잖아. 우리나라는 배달의 민족이죠. 어. <laughs> 그런 것들이지. 어, 최근에는 배달 음식만 처먹는 거야. 음. 먹는 것이 또 정체성을 결정하고 있잖아. 그래서 뭐 국가든 민족성이 됐든 뭐든지 간에 어쨌거나 우리의 정서적인 유대감, 그 그룹 정체성에 대한 우리 정서적인 유대감은 결국 먹는 것이 그 그룹마다 결정도 해주고 그룹 안에서 이제 결합도 시켜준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서 the famous twentieth century Chinese poet and scholar in blah blah blah. 여기까지 주어지. 그지? 그 유명한 이십 세기의 중국 시인과 그리고 학자인 링예는 음. 이때는 얘가 그 나와 있는 이 사람이 지금 주어의 핵이고 얘가 사람 이름이고 얘의 그런 신분이나 이런 설명이 지금 두 개 나와 있다고 보면 돼. 그래서 얘는 중국의 시인이자 학자인 요 사람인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이 하면 한 명인 거지. 그지? 어, 그래서 요 중국의 시인이고 학자다라는 거는 이 사람의 지금 특징만 두 개 나타내 준 거고 사람은 한 명이야. 그래서 뒤에 보면은 remarks도 단수동사로 들어가 있죠. 그죠? 이때 remark는 그냥 언급하다, 말하다 그 정도의 뜻으로 들어가 있지. 자, 뭐라고 말했어? 요 말한 부분이 quotation mark 안에 들어가 있죠. quotation mark 어디까지냐? 이거 다음 문장까지 들어가 있네요. 그죠? 자, 그럼 얘가 뭐라고 말했어? Our love for fatherland 들어가 있네요. 그럼 여기서 fatherland가 우리의 조국, 모국을 얘기해 주는 거지. 왜 motherland 아니냐? 짜증나게. 자, <laughs> 그래서 우리의 조국에 대한 우리의 사랑은 is largely 굉장히 크게 a matter 어떤 문제인 거야? Of recollection of the keen sensual pleasure of our childhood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그럼 우리의 childhood 어린 시절의 기쁨이야. 그지? 기쁨인데 여기서 sensual이니까 이때 sensual은 감각적인.
그리고 여기에서 keen이 뭐 날카로운, 예리한 이 정도도 있지만 이때는 감각을 얘기해 주는 거니까 강렬한 정도의 의미로 봅니다. 그래서 우리 어린 시절에 강렬하고 감각적인 그런 기쁨의 집합, 회복. 일단 recollection이니까 다시 회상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 어릴 때 어떤 게 이렇게 나한테 감각적으로 즐거움을 줬는지. 야, 어릴 때 솔직히 좋은 거 뭐냐? 맛있는 거 먹는 게 좋잖아. 그지? 그러니까 결국 어릴 때 어떤 식으로 내가 감각적인 그런 즐거움을 느꼈는지는 결국 음식이 결정해 주는 거겠지. 그지? 그래서 그런 감각적인 즐거움을 갖다가 회상하는 것의 문제가 바로 나의 조국을 사랑하는지 마는지래. 어, 그러면 우리는 한국에 사니까 어릴 때 막 미역국 존맛탱 막 이러면서 먹고 막 떡볶이 먹고 그런 거 있지. 그지? 그 기억 때문에 우리나라에 대한 애국심이 생긴다는 거야. <laughs> 오케이? 음. 자, 그러면서 <laughs> loyalty to Uncle Sam 들어가 있네요. 음. 그러면 뭐 여기서 말하는 그 Uncle Sam은 그냥 미국 정부 얘기해 주는 거야. 그래서 미국 정부에 대한 그런 충성심, 얘는 뭐 미국인이겠죠? 음. 그러면 미국 정부에 대한 충성심은 is 바로 어떤 충성심이야? 충성심인데 to 뭐에 대한 충성심? 아메리카 미국에 대한 도너츠에 대한 충성심. 그래서 지금 미국에 내가 충성심을 느낀다 하면 결국 그거는 미국에 있는 도너츠를 사랑하고 도너츠에 대한 충성심 때문에 나라까지 충성하게 된다는 거지. <laughs> 자, 그리고 the loyalty to the motherland. 자, 요거에 대한 충성심은 또한 뭐에 대한 충성심이야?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뭐야, 뭐, 뭐라고 써있냐? 피, Pfannkuchen, Pfannkuchen and Stollen 들어가 있네요. 어, 요거 뭐 빵, 빵 종류지? 그지? 어, 그래서 요거 그냥 뭐 상관없이 그냥 음식 종류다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그래서 결국은 음식에 대한 그런 충성심이 이런 독일 조국에 대한 또 충성심 또한 만든다. 즉 여기에 나와 있는 건 그냥 예시로서 그 각각 나라에 대한 충성심은 결국 그 나라의 음식에 대한 충성심과 같다는 거야. 이렇게 사람을 동물적으로 만들다니. 그러면서 such 그러한, 이때 keen 계속 강렬한, 강한 정도의 뜻이라고 그랬죠. 그죠? 그러한 강한 이런 연결은 between food and nation or ethnic identification 이렇게. 자, 그러면 이때 이 연결은 음식과 그리고 국가 혹은 그런 민족적인 정체성과의 연결이지. 그지? 그래서 음식이 뭐 국가가 됐든 이런 민족성이 됐든 얘네들과 음식은 결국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죠? 이러한 연결은 명확하게 아, indicates 나타내고 있어요. 자, 뭘 나타내니? The truth 어떤 사실을 나타내고 있어. truth 뒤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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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길어.
아, 한 문장? <laughs> 자, 볼게요. 음. Cuisine, 어떤 요리라는 것, 그리고 table narrative 들어가 있네요. 그럼 여기서 cuisine은 그냥 음식 자체에 대한 내용을 받아주고 있는 거고 요 뒤에 나와 있는 그 table narrative는 그 음식에 대한 식탁에서의 이야기니까 음식을 먹는 그 상황에서의 경험인 거지. 그지? 어, 그래서 그 식탁에서 이런 이야기, 요런 것들이 occupy, 차지해요. A significant place 들어가 있네요. 어, 그러면 얘네들이 결국 차지하는 건 상당히 중요한 자리를 차지해. 어디에서? In training grounds of community and its civilization. 여기까지. 음. 자, 그러면 결국에 우리가 이런 그 어떻게 중요한 그런 위치를 결정하고 있느냐. 뒤에 있는 뭐 training ground가 어떤 훈련장이지, 훈련장. 그지? 그리고 community and its civilization 들어가 있으니까 그것의 뭐 공동체라던가 이런 여기서 뭐 civilization은 뭐 어떤 문명보다는 조금 그 하나의 문화적인 그 정체성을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공동체나 그런 그 문화 안에서의 훈련장이니까 결국은 문화 안에서의 훈련장이 뭐야? 이곳에서 그 나라 자체에 대한 이런 공동체, 어, 그런 공동체의 의식이라던가 문화 같은 거는 결국 이런 table narrative나 그런 음식에서부터 배운다는 거지. 그래서 요리와 그런 식탁에서의 경험이 결국 이런 공동체와 그런 문화에 대한 훈련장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그 안에서 음식을 통해서 그 문화에 대해서 배우게 돼. 그죠? And 그리고 thus 즉 eating, cooking and talking about one's cuisine, 여기까지가 지금 주어예요. 그래서 eating이라는 동명사 하나, cooking이라는 동명사 하나, talking about의 동명사 하나. 이렇게 지금 총 주어가 세 개가 나와 있지. 그지? 그래서 우리가 동명사들은 셀 수 없지만 주어 자체가 지금 세 개이기 때문에 뒤에 보면 are 복수동사로 들어가 있어요. 음. 그래서 먹는 것, 요리하는 것, 그리고 말하는 것, 뭐에 대해서? 누군가의 요리에 대해서 이렇게 먹고 요리하고 말하는 것. 그것이 are 뭐예요? vital, 굉장히 결정적인, 필수적인, 아주 중요한 이란 뜻이지. 결정적인, 필수적인, 아주 중요한. 그래서 이런 것들 우리 흔히 써주는 것들로 뭐 critical 혹은 crucial, 그냥 중요하다, 뭐 important 다 가능하겠죠. 열라 중요하다는 거야. 어디에 중요한 거야? To a community's, 그 공동체의 wholeness and continuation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그 공동체의 wholeness는 하나의 전체로서 보는 거니까 이게 모두를 다 맞춰주는 어떤 일체성. 우리 그 전체는 다 하나다. 이런 거랑 continuation이 지속성 얘기해 주는 거죠. 우리의 그 공동체가 계속 지속이 되고 연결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다음 마지막 문장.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그러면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 요리가 민족을 결정한다죠. 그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the destiny of the community 들어가 있네요. 그럼 한 공동체가 있을 때 그 공동체의 운명이라는 것은 depends on, 여기서 depend on까지 들어가 있을 때 무엇 무엇에 달려 있다라는 뜻이죠. 뭐 같은 뜻으로 depend on도 되고 upon도 되고 rely on도 되고 upon도 되고 다 똑같은 뜻이죠. 자, 그럼 뭐에 달려 있는 거야? 그 공동체의 운명이라는 것은 how well it nourishes its members에 따라 달려 있대요. 그럼 depend on 했을 때 on 전치사지? 그지? 그래서 전치사 뒤에 항상 명사 나와야 되잖아. 이거 전치사로 끝나니까. 그죠? 그러면 그 뒤에 나오는 명사가 지금 how절인 거야. 그러면 이거 명사절이네. 그지? 명사절인데 앞에 how라는 의문사로 시작하되 물음표 없죠? 그죠? 요런 애들을 우리가 간접 의문문이라고 해주는 거지. 간접 의문문. 자, 간접 의문문 안에서 how가 들어가 있을 때 how는 뜻이 두 개죠. 그죠? 그래서 방법을 나타내주는 how와 정도를 나타내주는 how가 있어. 그래서 방법을 나타내줄 때가 어떻게, 정도를 나타낼 때가 얼마나 라는 뜻이죠. 그죠? 그러면 다른 것들은 괜찮은데 우리가 방법의 how는 그냥 뒤에 주어 동사 쭉쭉 나오면 돼. 근데 정도의 how가 나와 있을 때는 항상 요 how 바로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고 나서 뒤에 주어 동사 나오죠. 그죠? 그러면 우리 간접 의문문이라는 거는 어순이 의문사 들어가고 그러고 나서 도치 없이 바로 주어 동사 나오지? 그지? 요 안에서 정도의 how는 how랑 뒤에 있는 형용사 부사가 합쳐서 의문사 구를 이루고 그리고 나서 주어 동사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때는 how 뒤에 있는 well이랑 같이 묶여서 요 how랑 뒤에 있는 well이라는 부사가 합쳐져서 의문사 구를 이루고 그리고 나서 뒤에 it이 주어, nourishes가 동사, its members가 목적어 이렇게. 여기에서 들어가 있는 nourish는 원래는 뭐 기르다 이 정도의 뜻이지. 그지? 어, 근데 여기에서 들어간 게 얼마나 잘 기르냐는 거거든? 그것의 그 구성원들을. 요거 그 말이죠. 얼마나 잘 이렇게 잘 먹여서 건강하게 잘 키우느냐. 어, 그래서 결국은 뭘 먹이는지에 따라서 공동체가 결정이 된다. 그 정도의 의미. 자, 형광펜 꺼내세요. 우리 하이라이트 다 쳤었니? 저번에?
네.
아, 그래? 자, Gateway. 첫 번째 문장 전체 하이라이트. 별표.
이거는 첫 번째 줄에 동사 부분에 B as well as A도 들어가 있고 because로 들어가는 그 원인을 나타내주는 부사절 안에서 what절이 지금 주어져. 근데 그 안에서 what and how로 지금 의문사 두 개 들어가 있어. 무엇을 그리고 어떻게 누군가가 먹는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같은 문장 맨 끝에 부분에 들어가 있는 be it a nation or an ethnicity 요거 들어가 있을 때 whether it be A or B 그거랑 같은 뜻이라 그랬지? 그것이 A가 됐든 B가 됐든 그거 가지고 whether 생략하고 주어 동사 도치해준 구문이죠. 그죠? 그래서 그것이 국가가 됐든 민족성이 됐든지 간에 무엇을 어떻게 먹는지가 그 공동체에 대한 이런 정서적인 유대감 이런 거를 결정한다. 그거였고요. 맨 밑에서 두 번째 문장 such kin connection 있는 부분의 맨 밑에 문장 어, talking about one's 어쩌고 저쩌고 vital 뒤에 있는 a community's wholeness and continuation 거기에 하이라이트. A community's wholeness and continuation. 그 민족의 정체성과 이런 지속성, 어, 뭐 정체성 아니고 뭐 일체성 이런 것들이죠. 그죠? 그거랑 그 같은 문장에 그 앞에 있는 위 위에 있는 아, 요거 설명 안 했다. The truth 하고 나서 that을 얘기 안 해줬네. 뒤에 뒤에 요 truth 뒤에 있는 that 보면은 cuisine and table narrative가 주어 occupy blah blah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하죠. 그죠? 그럼 완전한 절이 나와 있고 앞에 이렇게 선행사가 있을 때는 여기에 있는 that은 the truth랑 같은 것을 나타내주는 동격의 접속사 that이지. 그지? 동격이니까 당연히 뒤에 완전한 절 들어갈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 동격으로 나왔을 때는 애초에 that절 자체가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야. 그래서 우리가 명사랑 명사가 그대로 병렬이 될 때 얘네들 가운데 딱히 전치사도 없고 동사도 없다. 그럼 무조건 명사 명사는 동격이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명사 하나, that절이라는 명사절 하나 그대로 그냥 명사 명사 들어가니까 동격 되는 거야. 어 그리고 보통 이런 거 동격 구분할 때 그 뭐 뒤에 완전한 절이 오냐 불완전한 절이 오냐 그런 걸로 파악하면 되는데 솔직히 모르잖아. 그지? 봐도 완전한지 모르잖아. <laughs> 어, 그게 문제잖아. 어, 그러니까 보통 동격이 나오는 거는 이런 식으로 the truth, the fact, the idea, 뭐 the assumption 이런 것들 있지. 그래서 어떤 추상적인 개념이 나왔을 때 어, 보통 추상적인 개념이 나오고 뒤에 that이다. 이러면 어떤 사실을 나타낸다 해놓고 그 사실이 뭔지 모르잖아. 그지? 그래서 보통 그 사실이랑 같은 것을 나타내주는 동격이 들어갈 거야. 그래서 보통 동격은 앞에 추상적인 개념 나오고 뒤에 that 나오네? 그럼 웬만하면 거의 다 구십 퍼센트의 확률로 동격의 접속사일 거다. 그 정도 확인해주고요. 그래서 이 문장에 있는 the truth that 그 부분에 하이라이트 쳐주고요.
그리고 그 that절 안에서 지금 절이 두 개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그 동격의 접속사 절 안에서 cuisine and table narrative가 주어, occupy가 동사. 이렇게 절 하나 있지. 그지? 그리고 in the 어쩌고저쩌고 community 바로 그 다음 문장 and thus 뒤에 있는 eating, cooking and talking about one's cuisine are vital 이라고 또 절 들어가 있죠? 그죠? 어, 그래서 and를 기준으로 요 that절 안에 절 두 개 들어가 있다. 그 정도 확인해주면 되겠고요. 맨 마지막 문장에 별표 두 개. In other words 요거 연결어 네모 쳐주고요. 전체 하이라이트. 이 문장 전체가 지금 핵심 주제를 나타내고 있고 거기에 더불어서 뒤에 how well 이라는 간접 의문문 절도 들어가 있죠. 그죠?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동사 표현 depends on까지 들어가야 무엇 무엇에 달려 있다. 그리고 그 뒤에 나와 있는 명사절에 how 정도를 나타내주는 표현이기 때문에 얼마나 잘 이란 뜻이지. 그지? 이때 well이라는 부사는 뒤에 있는 nourishes 지금 꾸며주고 있고요. 그래서 뒤에 들어가 있는 그 it이랑 its 들어가 있잖아. 요 대명사는 그 커뮤니티를 받아주고 있는 거지. 커뮤니티 운명이 아니라. 그지? 바로 앞에 있는 a community, 그 공동체가 얼마나 그 공동체의 구성원을 잘 먹이는지 잘 기르는지에 따라서 그 공동체의 운명이 결정된다. 요 정도의 의미고요. 진도 다 나갔지? 잠깐 끊어야겠다.